중년 골퍼를 위한 7가지 생존 습관. 허리 무너지고 무릎 나가기 전에 꼭 들으세요. 안녕하세요. 골프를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이제 막 골프의 세계에 입문한 중년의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터득한 중년에 골프를 시작했을 때 꼭 지켜야 할 7가지 건강 골프 습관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50대 중반에 골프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땐 그냥 운동 삼아 해볼까 하는 가벼운 마음이었죠. 하지만 골프는 그렇게 만만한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스윙 한 번에 허리가 뻐근하고 무릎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고 라운드 끝나면 어깨에 파스 붙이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9년이 지난 지금 저는 싱글 핸디캡 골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한 번도 큰 부상 없이 즐기고 있다는 거죠. 그 비결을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1. 몸풀기 없이 스윙? 그건 중년 폭탄 돌리기입니다. 필드에 나가면 이렇게 말하는 분들 꼭 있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바로 나가자, 몸은 알아서 풀리겠지. 절대 안 됩니다. 중년 이후의 몸은 차가운 엔진과 같습니다. 갑자기 시동을 걸면 탈이 납니다. 저는 항상 10분 이상 몸풀기를 합니다. 골프장에서 간단한 스트레칭부터 집에서는 작은 폼롤러나 마사지볼로 허리, 등, 다리를 풀어줍니다. 특히 고관절 스트레칭은 꼭 해주세요. 고관절이 유연해지면 허리에 무리가 덜 가고 스윙도 훨씬 유연해집니다. 2. 허리 지키는 하프 스윙 연습법. 중년 골퍼들의 주된 고질병, 바로 허리 통증입니다. 특히 욕심내서 풀스윙을 무리하게 하다 보면 척추 주변 근육이 삐끗하는 일이 많죠. 그래서 저는 연습장에서도 항상 하프 스윙으로 시작합니다. 스윙 크기를 50%로 줄여서 중심 잡는 연습을 하고 몸이 풀리고 나서야 풀스윙으로 넘어갑니다. 이 하프 스윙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몸에 힘을 덜 주고 오히려 임팩트 타이밍과 중심 이동 감각을 더 잘 익힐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허리 부담은 절반으로 줄어들죠. 3. 무릎이 보내는 작은 신호 무시하지 마세요. 골프장에서 무릎이 시큰거린다? 그건 위험 신호입니다. 저도 한때는 무릎에 파스를 붙이고 라운드를 다녔습니다. 하지만 결국 원인을 찾고 나서야 통증이 줄었죠. 첫 번째 원인은 잘못된 체중 이동이었습니다. 다운스윙할 때 왼쪽 무릎에 너무 많은 힘이 실리면 연골이 계속 눌리면서 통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스윙할 때 양 무릎의 균형을 맞추는 연습을 했어요. 뒤꿈치를 너무 일찍 들지 말 것, 왼 무릎이 안쪽으로 너무 무너지지 않게 조심할 것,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라운드 후엔 꼭 냉찜질. 열감이 생긴 관절은 즉시 냉찜질로 회복을 도와줘야 오래 버팁니다.
4. 어깨를 아끼는 가장 간단한 방법, 클럽을 바꿔라. 스윙할 때 어깨에 통증이 온다. 그럼 가장 먼저 자신의 클럽이 몸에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특히 샤프트 강도 flex와 클럽 길이가 내 체력보다 강하면 스윙할 때마다 어깨를 잡아당기게 됩니다. 저는 처음엔 친구가 쓰던 클럽을 그냥 물려받아 썼습니다. 그런데 그 클럽은 저보다 키도 크고 근력도 좋은 사람에게 맞는 거였죠. 클럽을 피팅한 이후부터 스윙이 훨씬 부드러워졌고 어깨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클럽은 장비가 아니라 몸의 연장입니다. 5. 중년 골퍼 전용 집콕 루틴 10분만 해도 다릅니다. 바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골프를 잘 치고 싶다면 매일 10분은 투자하셔야 합니다. 제가 하는 루틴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폼롤러로 등, 허리, 다리 풀기 2분. 퍼팅 매트에서 1m 거리 퍼팅 연습 3분. 거울 보며 어드레스와 테이크백 점검 2분. 공 없이 빈스윙 10회 3분. 이 루틴만으로도 근육 기억을 유지할 수 있고 몸의 밸런스를 잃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그러나 꾸준하게. 6. 라운드 후엔 스트레칭 안 하면 다음날 바로 티난다. 라운드 끝나고 샤워만 하고 집에 오시나요? 그럼 다음날 허리와 다리가 그냥 통나무처럼 굳어 있을 겁니다. 골프는 생각보다 한쪽 근육만 쓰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비대칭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종아리, 햄스트링, 허리, 어깨 스트레칭을 15분 정도 합니다. 특히 기지개 켜듯 양손을 머리 위로 쭉 올리는 스트레칭은 어깨 통증 예방에 탁월합니다. 7. 골프는 평생 운동이다는 말, 몸이 버텨야 진짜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골프는 70대, 80대까지도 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하지만 몸이 버텨줘야 진짜 평생 운동이 되는 거죠. 젊을 땐 몰랐던 작은 습관 하나, 동작 하나가 중년엔 다음 날을 좌우하고 그게 모이면 골프 인생 전체를 좌우합니다. 지금까지 50대 중반에 골프를 시작해 9년 만에 싱글 골퍼가 된 제가 전하는 중년 골퍼를 위한 7가지 생존 습관을 들려드렸습니다. 혹시 지금 어깨가 아프신가요? 무릎이 시큰거리시나요? 허리가 뻐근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들은 습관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10년 후에 여러분이 지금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게 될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잘 보셨다면 시청하시고 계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중년의 허리, 무릎, 어깨를 지켜주는 골프 습관에 대하여 부상 없이 오래 즐기기 위한 나만의 스트레칭 루틴과 스윙 습관, 장비 선택법을 노하우 중심으로 풀어가는 건강 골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해오름 징검다리였습니다.